아이고, 된장찌개 찍고 있습니다. 위에 보이는 거는 차돌박이입니다. 차돌박이. 차돌박이 된장찌개를 찍고 있습니다. 예. 와, 오늘 된장찌개 맛있겠네 보니까. 오늘 된장찌개 맛있게 끓이고 있겠네요. 맛있겠네요. 아무래도 차돌박이 좀 들어가고 맛있겠네. 오늘은 좀 뭐 된장찌개가 먹고 싶더라고요. 예. 그래가 아침부터 제가 또 두부 또 시장에서 쪄서 시장에 또 두부하고 좀 사가 와서 신문을 갖다 왔는데 두부 사오라 해가지고 <laughs> 또 이래 먹는 또, 또 먹고 싶은 게 있거든요. 있잖아, 맞죠? 주부님들 또 된장 먹고 싶을 때도 있고 김치찌개 또 먹고 싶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 오늘 또 아침부터 또 된장찌개가 먹고 싶더라고. 예, 그래서 시장 갔어요. 집 바로 앞에 자전거 타고, 어차피 자전거 타고 가면 되니까, 예. 살며시 두부를, 손두부를, 손, 두부를, 두부 한 번을 사갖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된장찌개 맛있겠네요. 차돌박이 고기 좀 구워 먹다가, 예. 어제, 어제 먹다가 남은 거, 예. 아무래도 된장찌개 또 좀 그런 고기 좀 들어가면 또 맛은 아니겠습니까?
차돌박이 된장찌개.
예, 오늘은 차돌박이 된장찌개를 이렇게 하는 걸 찍고 있습니다. 자, 유치님들 오늘 또 오늘 하루도 또 하루도 다들 잘 보내시고요. 예. 또 다음에 또 이백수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
자, 된장찌개하고 밥하고 마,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맞죠? 예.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김치찌개, 된장찌개, 하, 다른 반찬 필요 없습니다. 맞죠? 예. 유치님들 말, 말 그렇게 안 해도 대충 알 거다. 맞죠? 반찬이 필요 없습니다. 된장찌개 그냥 밥 위에 싹 올려서 이래 먹으면 맛은 정말로, 예. 자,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수, 수고들 하세요.